하루를살아가는 아침 묵상 7월 16일 오늘의 본문은 요한계시록 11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나는 지팡이와 같은 측량자 하나를 받았는데 그때 이런 말씀이 내게 들려왔습니다. 일어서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을 측량하고 성전에서 예배하는 사람들을 세어라. 그러나 그 성전의 바깥들은 측량하지 말고 내버려 두어라. 그것은 이방 사람들에게 내주었기 때문이다. 그들이 그 거룩한 도성을 42달 동안 짓밟을 것이다. 나는 내 두 증인에게 예언하는 능력을 줄 것이다. 그들은 1260일 동안 상복을 입고 예언할 것이다. 그들은 이 세상을 다스리는 주님 앞에 서 있는 올리브나무 두 그루요 촛대 두 개이다. 그들을 해하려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 원수들을 삼켜버릴 것입니다. 그들을 해하려는 사람은 누구나 이같이 죽임을 당하고 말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예언 활동을 하는 동안 하늘을 닫아 비가 내리지 못하게 하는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물을 피로 변하게 하는 권세와 그들이 원하는 대로 몇 번이든지 어떤 재앙으로든지 땅을 칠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증언을 마칠 때 아비소스에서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싸워서 이기고 그들을 죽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시체는 그 큰 도시의 넓은 거리에 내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 도시는 영적으로 소돔 또는 이집트라고도 하는데 곧 그들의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곳입니다. 여러 백성과 종족과 언어와 민족에서 나온 사람들이 사흘 반 동안 그 두 예언자의 시체를 볼 것이며 그 시체가 무덤에 안장되는 것을 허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땅 위에 사는 사람들이 그 시체를 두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서로 선물을 보낼 것입니다. 그것은 이 두 예언자가 땅 위에 사는 사람을 괴롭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흘 반이 지난 뒤에 하나님에게서 생명의 기운이 나와서 그들 속으로 들어가니 그들이 제 발로 일어섰습니다. 그것을 목격한 사람들은 큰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 두 예언자가 하늘로부터 자기들에게로 이리로 올라오너라 하는 큰 소리가 울려나오는 것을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이 그것을 지켜보았습니다. 바로 그때 큰 지진이 일어나서 그 도시의 10분의 1이 무너졌는데 그 지진으로 사람이 7,000명이나 죽었습니다. 그리고 살아남은 사람은 두려움에 쌓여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그제의 말씀과 어제의 말씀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제 말씀에서 보면 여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을 때 큰 재앙이 일어나지만 그 재앙에서 죽지 않고 살아남은 사람들의 반응을 이야기합니다. 그 재앙에서 죽지 않고 살아남은 사람들이 자기 손으로 한 일들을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귀신들에게나 또는 보거나 듣거나 걸어다니지 못하는 금이나 은이나 구리나 돌이나 나무로 만든 우상들에게 절하기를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또한 살인과 점치는 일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나와 있는 재앙에서도 사람들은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고 돌아오지 않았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을 보면 그리고 살아남은 사람들은 두려움에 쌓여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라고 합니다. 다른 표현으로 이야기하면 회개했다는 것이고 주님께로 돌이켰다라는 것입니다. 드디어, 드디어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자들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마지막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님께로 돌이키는 악인 가운데서도 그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이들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까? 큰 재앙들이 일어났을 때 그들은 완악했습니다. 변하지 않았습니다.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회개 앞에 일어났던 사건은 바로 두 증인이 죽임을 당했던 사건입니다. 두 증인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둘이라고 하는 이유는 율법에서 두 사람 이상이 증거해야 하기 때문에 그 증언의 완벽성을 키우기 위해서 두 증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증인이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행했던 것은 42달 동안, 1260일 동안, 3년 반 동안 이 땅 위에서 예언하는 것입니다. 예언한다고 하는 것은 장차 미래에 있을 일을 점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리하지 않으면 죽을 것이다, 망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마지막 순간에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들이 죽는 장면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마치 예수님의 모습을 떠오르게 합니다. 예수님이 죽임당한 것처럼 그들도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8절에 보면 그들이 죽은 장소, 그들이 시체가 버려진 곳, 그곳을 이야기하면서 영적으로 소돔 또는 이집트라고도 하는데 곧 그들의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곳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시체가 장사 치러지지 않고 버려진다라고 한 것은 가장 비참한 죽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두 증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사람들인데 세상은 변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은 비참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들의 죽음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서로 선물을 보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시간이 사흘 반의 시간입니다. 사흘 반이 지나고 나자 하나님께서 그들을 일으켜 세우십니다. 그들이 제 발로 일어납니다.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던 모습을 그대로 떠오르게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바라보는 그들의 원수들도 그것을 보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큰 지진이 일어나고 도시의 10분의 1이 무너지고 그 지진으로 7,000명이나 죽습니다. 그리고 살아남은 사람들이 두려움에 쌓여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회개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미움과 핍박을 받는 것이 그리스도를 따르며 십자가의 길을 걷는 교회의 숙명입니다. 교회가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 위에서 맡겨진 사명을 충실하게 감당했을 때 이들이야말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는 엘리야의 놀라운 능력이, 하나님의 사람 모세를 통해서 하셨던 놀라운 구원의 기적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 구원의 역사는 예수님의 십자가처럼 십자가를 지는 것에서 연약함으로 죽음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적은 숫자라 하더라도 마지막 주님께로 돌아올 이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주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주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 일이 바로 이 땅 위에 존재하고 있는 교회의 역할이고 이 땅 위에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지막 주어진 사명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 그것은 이 땅 위에서 떵떵거리기 위해서 많은 것을 누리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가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 세상에 있는 이들이 어찌하든지 마지막 순간에라도 단 한 명이라도 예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땅 위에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통해서, 연약하지만 순종하는 모습을 통해서 끝까지 예수님처럼 끝까지 세상을 위해 섬기고 낮아지는 모습을 통해서 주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두 증인의 모습을 보면서 이 땅 위에서 살아가고 있는 교회를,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우리가 이 땅에 거하고 있는 것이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가기 위해서가 아니라 마지막 순간에 한 영혼이라도 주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일어나게 됨을 기대합니다. 우리에게 엘리야의 능력을, 모세의 능력을 주시고 예수님의 섬기는 마음을 주셔서 이 세상을 위해서 끝까지 섬길 수 있는, 그로 말미암아 마지막 한 영혼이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한 구원에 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그렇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